이 단원 지구와 달의 운동. 이번 단원에서는 지구와 달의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지구, 달 어떻게 운동하나요? 그 모습을 본 적이 있나요? 어떻게 운동하는지, 어떤 원리로 움직이는지 등에 관하여 우리 알아보도록 할게요. 모습을 보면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와 달이 돌고 있네요. 그리고 달은 또 지구를 중심으로 돌죠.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우리 같이 배워볼게요. 여기에 우리나라가 있네요. 우리나라는 낮일까요? 밤일까요? 여러분들은 왜 그렇게 생각하나요? 이번 단원에서는 여러분들이 하루 동안 태양과 달의 위치가 달라지는 까닭이 무엇인지, 계절에 따라 보이는 별자리가 달라지는 까닭이 무엇인지, 또 여러 날 동안 달의 모양과 위치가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이는 지구와 달. 지구와 달은 어떻게 움직일까요? 움직이는 사진책을 만들어서 지구와 달이 움직이는 모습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요, 여기 태양이 있죠? 그리고 태양을 중심으로 주변에 지구가 돌고 있어요. 근데 지구가 가는 곳에 꼭 달이 따라가네요. 어떤 관계를 갖고 있는지, 또 어떻게 움직이는지 움직이는 지구와 달 사진책을 만들면서 관찰해 보세요. 지구와 달의 운동 카드를 뜯어서요, 순서대로 정리하여 집게로 집습니다.
움직이는 지구와 달 사진책을 만들어 봅시다. 지구와 달의 운동 카드를 뜯어냅니다. 카드를 번호 순서대로 정리하여 집게로 집습니다.
카드를 넘기면서 지구가 움직이는 모습을 관찰해 봅시다. 또 반대로 뒤집어 카드를 넘기면서 지구와 달이 움직이는 모습을 관찰해 봅시다.
카드를 만들 때 여기 오른쪽 면이 고르지 않으면 카드를 부드럽게 넘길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집게로 집기 전에 오른쪽 면을 바닥에 두드려서 고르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카드를 부드럽게 넘겨보시기 바랍니다. 카드를 넘기면서 지구가 움직이는 모습을 관찰해 보시고 반대로 뒤집어서 카드를 넘기면서 지구와 달이 움직이는 모습을 관찰해 보세요. 카드 앞면과 뒷면에서 관찰할 수 있는 지구의 운동을 서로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진책 속에 지구와 달이 어떻게 움직이나요? 카드 앞면에서 움직이는 지구 사진책으로 알 수 있는 건 무엇인가요? 여러분들이 넘겨보시면요. 지구가 조금씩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뒷면도 관찰해 보세요. 뒷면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지구가 무엇을 중심으로 도나요? 태양을 중심으로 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또 지구 주변으로는 무엇이 도나요? 지구 주변으로는 또 달이 지구를 돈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카드의 앞면과 뒷면에서 관찰할 수 있는 지구의 운동을 서로 비교해 보세요. 카드의 앞면과 뒷면에서 보면 무슨 점이 같나요? 지구가 움직인다는 것은 같아요. 근데 카드 앞면에서는 지구가 지구의 가운데를 중심으로 도는데 뒷면에서는 태양을 중심으로 돌 거예요. 또 뒷면에 보면 달이 나오죠? 이렇게 지구와 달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간단하게 사진책을 만들어서 관찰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지구, 달 중에 지구에 대해서, 지구의 움직임에 대해서, 지구의 자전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